우주의 흐름에 맡긴다, 내려놓는다, 내려놓으세요, 내려놓으세요, 이런 말들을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진짜 내려놓으려고 하면 대체 어떻게 내려놓는 거야? 안 내려놔지거든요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? 저는 첫 번째는 내가 내려놓을 수 있는 존재라는 것에 대한 정확한 자각이 필요해요. 내가 육체가 나, 나라는 인식을 갖고 있을 때는 절대로 내려놓는 게 불가합니다. 하지만 나는 이 육체에 깃들어 있는 의식이고 정신이 나의 실체다라는 것을 자각하고 그 감각이 열렸을 때 정확하게 놓을 수 있어요. 몸은 한정되어 있잖아요. 아무리 놓으려고 해도 그 범주가 한정되어 있어서 놓으려야 놓을 수가 없거든요. 하지만 의식이나 정신은 무한대로 흐를 수 있는 영역이어서 자연스럽게 놓을 수가 있어요. 분명 내려, 내가 내려놓기를 바란다고 한다면 첫 번째는 내가 내려놓을 수 없는 그 주인 자리에서 내려놓을 수 있는 주인 자리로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. 그 감각이 먼저 열렸을 때 우리는 내려놓기라는 것이 실제로 나한테서 체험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, 무엇부터 해야 되냐라고 하면 나의 실체가 의식이고 정신이다. 몸에 잠시 깃들어 있는 의식이고 정신이다 라는 것을 이해하는 단계에서 각성하고 체험하는 단계까지 나아가시면 반드시 내려놓기 가능합니다. 하나씩 실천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그러려면 첫 번째, 몸은 내가 아니라 내 것이다 라는 자각과 각성의 단계로 출발해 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의 성장을 응원하고 있습니다. 사랑합니다.